는 신중해야 됩니다. CC 하다가 깨지면 누구 하나 휴학기를 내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랬다가 큰일이고 그리고 항상 착하게 다가온 사람 조심해야 돼요.
네.
그래서 연애는 밀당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
밀당.
아니 서진이 형 모쏠 아니에요?
맞아요.
박서진 씨 모쏠인데.
서진이 형 모쏠이에요.
네, 맞아요.
진짜로?
제가 그 이론은 빠삭해요. 사랑과 전쟁을 많이 봐서.
근데 저는 모태솔로는 아니라서.
유진이는 모태솔로 아니야.
그럼 유진이가 조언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그 조언해주세요 박서진 씨한테.
제가 일단은 지금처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혼자 살라고요?
예, 평생 혼자 사세요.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무대를 먼저 하시겠어요?
가위바위보 할까요?
네, 가위바위보.
공평하게.
네.
네.
자, 가위바위보.
아싸바리.
이러니까 모쏠이에요. 이러니까 모쏠이에요.
티내면 안 돼요.
네, 죄송해요.